송재희. 송재희.
응? 어디 갔어?
아기자주.
재인아, 이렇게 잡아야 돼. 이렇게.
응.
응. 아니, 할머니 거.
응.
할머니 거.
자기 달라.
재인이 여기 있잖아, 재인이 거. 오셔. 뭐 하시는 거예요? 그거 왜 버리시는데요? 아, 진짜.
놀기 시작했다.
아.
드세요.
재인아, 바나나 먹어. 바나나. 바나나 먹어.
하나 드세요. 아니.
바나나 맛있다. 응. 장난치면 안 돼, 먹는 걸로. 아, 그렇지. 잘 먹네.
입에 먹고 입에 얌얌얌 하고.
씹고 씹고 씹고.
알겠다, 치울게. <laughs> 못 먹는다, 끝났다. 주세요.
그냥 포크 안 돼, 포크 들고 들어다녀.
어, 삼촌?
삼촌 어디 갔지?
아, 하고 싶은데 삼촌이 없다.
어? <laughs>
아, 하고 싶은데.
어, 선풍기랑 삼촌이 어디 갔지?
똑똑해, 삼촌방 똑똑. 삼촌방 똑똑 해봐. 그쪽에 있다고?
아니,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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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닌데? 아, 거기 있나 보다.
화장실에.
아, 여기 삼촌방 똑똑 해야지. 벽에 말고 삼촌방 똑똑.
삼촌방에 가서 똑똑.
어디가? 아빠랑 같이 가자 할까요? 아이가.
공?
어디가? 어디가?
아, 떼굴 떼굴.
똑똑하네.
어? 어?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이라네. 웃기다, 저. 옷좀 많이 사. 그거 만지면 안 돼. 그건 위에 거는 위험해.
한미.
할머니 거야?
이마, 이건 5천 아니었어.